형수님이 이제 방을 착각해가지고 제 방으로
아유, 어쩌다가, 어쩌다가.
들어오셨어요. 그러게요. 그래가지고 그때 침대가 하필 또 트윈이 아니라 싱글이 하나여가지고 옆에 누워서 주무시게 된 거죠.
예, 예.
근데 이제 저도 술도 먹었고, 근데 이거를 아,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성함 좀 적어주세요. 뭐 잘못했지. 많이 잘못했지.
네, 조금 이게
뭔가 본인이 지금 있는 자리도 그러고요.
예.
아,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한 것 같고, 근데 본인이 딱히 잘못이 되게 크다는 소리는 안 나와요. 아니, 뭔데 이 골 때리는
실수를 좀 제가 했는데,
실수죠?
예, 실수, 정말 실수, 예, 정말 실수인데 너무 후회되고 좀 죄책감도 들고,
잘못이 아닌,
네.
근데 이걸 누구한테 얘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뭐 돈으로 훔쳤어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거는 아니고 일하다가 조금 좀 불미스러운 일이 있어서.
예.
근데 본인 사주 자체에, 왜냐면 <clears throat> 지금 육 개월, 팔 개월 안짝으로 본인한테 원래대로 하면, 응?
예. 네.
응, 망신수에 본인 자리에서 밀려나라는, 음, 그게 들어온단 말이에요. 사주 자체에. 그래서 본인이 많이 조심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제가 막 좀 술을 먹어서 한 실수이기도 한데, 이게 또 저만 일방적으로 그런 건 아니고 사실 그쪽에서도 조금 실수를 하신 것도 있고 해가지고, 근데 이게 어떻게 됐든 간에 제가 남자이기도 하고 또 그분이 여성이셔가지고.
예. 음.
아, 그럼 여성을 건드렸겠지 뭐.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아니요, 아니요.
아, 이반이야?
아니, 제가, 제가 그러니까 다 뒤집어 쓸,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다는 거죠.
남자를 건,
제가 이거를 만약에 좀 실수를 얘기하고 그러려고 하면 그냥 다 제 잘못이 될 것 같아서 이 얘기도 못 하겠고,
그 사연이 뭐예요? 본인이 실수를 했던 사연이.
이게 이제 제 직장 바로 제 윗기수 선배랑
예.
이제 출장을 나갔어요, 지방으로. 근데 이제 또 그 선배 고향,
술집을 간 거야?
아, 뭐 그렇죠. 그러니까 고향, 선배 고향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좀 술을 좀 먹었어요. 가서 한 삼, 사 일 정도 있어야 되는 일정이어서.
네.
그래서 이제 자연스럽게 선배 와이프분도 오셔가지고 같이 합석해서 술도 먹고, 저희 이제 숙소는 이제 저 혼자 쓰게 되고, 선배는 이제 옆방에 따로 또 방을 잡아서 와이프분이랑 지내고 뭐 이렇게 하기로 했었던 건데, 좀 예, 엄청 친해요, 선배랑.
네. 네. 네.
요즘 술을 많이 먹기도 했고 형수님이랑도 원래 친했던 사이고 해서 그냥 되게 편하게 술을 먹고 이제 각자 방에 들어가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이제 저희 셋 다 취하기는 많이 취했었어요.
네.
저도 많이 취했었고 형수님도 취했고 선배도 취했고 그랬는데, 형수님이 이제 방을 착각해가지고 제 방으로
네. 아유, 어쩌다가, 어쩌다가.
들어오셨어요. 그러게 그래가지고 그때 침대가 하필 또 트윈이 아니라 싱글이 하나여가지고 옆에 누워서 주무시게 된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저도 술도 먹었고,
아, 똥 밟았네.
네. 형수님도 좀 취하셨고 많이 취하시기도 했고 했는데, 그렇다고 제가 막 완전 만취된 상태인 사람을 건드린 건 아니고 약간 쌍방 해가지고 이렇게
네. 아유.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러고 잠들었어요.
네.
근데 이제 아침에 일어나니까 안 계시고
네.
아, 민망스러우니까 나갔겠지.
또 자연스럽게 그냥 그렇게 하고, 그래서 저는 모르는 척 하시는 걸 겠거니 하는데도 진짜 아무 일 없다는 듯이 그렇게 하시니까
예. 근데 뭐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지. 그 양반도.
이게 좀 이게 얘기라도 좀 그때 그냥 실수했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것도 할 기회도 없었고, 그러니까 지금 아 진짜 무슨 큰 죄 저지른 것처럼 일상생활도 안 되고.
근데 본인 마음도 그런데 제가 느끼기에는 그 여자분, 형수라는 분?
네.
그 여자분 마음도 본인 마음하고 비슷해요.
근데 그냥 숨기고 이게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자기 합리화를 하고 그냥 있는 거고, 근데 이 사람은 사주 자체가 강하다 보니까 자기 컨트롤이 잘 된단 말이에요.
네네. 네. 예.
그러니까 본인한테 지금 만나서 뭐를 다시 또 한다고 해도 뭐 다른 게 아니고요. 뭐 같이 밥을 먹는다든지 부부지간에 그러니까 합석을 해서 뭐를 한다고 해도 이분은 티를 안 낼 거예요.
네. 아, 티를 안 내는 게 지금 얼마 전에 또 선배한테 그러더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 뭐 괜찮은 여자 소개시켜 주겠다고 저를.
어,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그런 얘기를 그렇게 그냥 하지? 라는 생각이 들고.
근데 이분은 그 얘기를 하는 게 다른 이유가 있어서 그러는 게 아니고 그냥 자기만의 합리화로 어? 그냥 이 상황을 그냥 자연스럽게 모면을 하는 방법을 선택을 한 거예요. 이 방법도 있고 이 방법도 있고 이 방법도 있고 하는데 어, 그 방법을 쓴 거 같아요.
그러니까 좀 일상생활이 안 돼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지금.
그렇다고 뭐 회사를 그만두고 이 년의 줄을 끊을 수도 없잖아요. 워낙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워낙에 오래되고 어, 친한 선후배 사이니까 음,
사실 지금 다른 데로
갈 데도 없고.
데도 없고 자신도 없고.
예.
하, 그래. 얘기하면 안 되는 거는 맞는 거죠. 음, 괜히.
아, 얘기하면 이거 난리 나는 거야. 이 세상 거지 같은 거지. 예? 이거 진짜로 이거를 진짜 미안해요.
네.
이거를 찍는 것도 미안한데 본인이 사연을 신청을 해서 왔으니까 나는 이 사연은 모르는 거고, 그쵸?
네네. 예.
그래서 이 하기 전에 사연을 듣지는 않았잖아요.
네네.
또 본인한테 촬영을 해도 되냐? 먼저 미리 공지를 하고 지금 오셨는데, 어?
네. 네.
나 역시도 만약에 이 촬영을 지금 해놓고 영상을 올려버리면 저 역시도 욕을 먹어요. 예? 아, 이게 말이 되냐, 뭐가 되냐? 근데 실제니까. 어.
근데 이거를 아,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네.
근데 원래대로 하면은 이 형수라는 분이 본인 이상형이야.
아, 그건 원래 그렇게 생각을 있긴.
어. 원래 이런 여자였으면 아, 내가 결혼을 하고 내가 되게 좋겠다, 이상형으로 본인이 생각을 하던 여자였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여자가 아니고 뭐 다른 여자였으면 그냥 이렇게 한, 한 번의 실수로 끝났겠죠. 이렇게 고심을 하는 게 아니고. 근데 자꾸만 마음이 움직여진단 말이야.
음. 내가 대려 하나만 물어봐도 될까요? 만약에 이 선배라는 분이 본인네 회사는 출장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출장을 가버렸어요.
네.
근데 이 형수가 연락이 와서 어? 만약에 밥 한번 먹자 그러면 어떻게 할 거야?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이 부부지간에 크게 사이가 좋다는 소리는 안 들리거든요.
네.
쇼맨십이지? 사람들 만났을 때. 돌려서 얘기를 할까요? 아니면은 직설적으로 얘기해 줄까?
직설적으로 얘기해 주세요. 괜찮아요.
본인 이 선배가 부부관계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 많이 들었지.
네. 예. 예.
그리고 이 여자분이 꽐라, 꽐라가 돼서 들어왔는데 솔직하게 본인은 취기가 그렇게 만땅이 차지가 않았어. 어? 솔직하게 내 정신으로 어? 마음에 없었다고 하면 본인이 자리를 비웠던 이분을 <coughs> 옆방으로 다시 데려다 줬던, 선배한테 전화를 했던, 할 수 있는 부분적인 게 되게 많았던, 많았었대요.
맞아요.
근데 본인도 그냥 눈을 감은 거 아니야? 어? 마음이 있어서? 아이, 거지 같네. 얘기하면 할수록. 그냥 회사 그만두시고요. 차라리 이직을 하시고 서서히 서서히 이 선배하고 정리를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분이 한 번은 연락이 올 거예요.
예.
그거를 정리를 하시고 안 하시고는 본인 선택이에요. 아셨죠? 연락은 올 거예요. 음. 그냥 내 남편이 있다고는 해도 이분 역시도 남의 떡이 커 보이는 거야. 어? 남편한테 받지 못했던 사랑, 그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정리하실래요? 그게 최상일 것 같은데. 그렇게 하셔.
네. 알겠습니다.
그냥 괜히 엄하게 똥바다, 똥바가지 뒤집어 쓰지 말고 정리를 하세요. 아셨죠?
예.
알겠습니다. 또 뭐 궁금하고 하는 거 있으면 연락 주시고 하세요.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